배터리 소재업계가 양극재 사업 확대와 함께 중간재인 전구체 내재화율 높이기에 나섰습니다. 지분 맞교환으로 연합전선을 구축하는가 한편 아이피오로 증설에 필요한 자금 확보에 나선 경우도 있는데요. 전구체 배터리 관련 종목 뉴스 알아보시죠. 최근 엘지화학은 고려아연과 전략적 파트너십 구축을 위해 이천오백칠십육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맞교환하기로 했습니다. 엘지화학과 고려아연의 계열사 캠코는 지난 유월 합작사를 세우고 울산의 연산 이만 톤 규모의 전구체 공장을 짓고 있는데요. 지분 교환을 계기로 생산 능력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엘지화학 주가는 사흘째 파란불을 켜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장중 저점 대비해서는 많이 올라와 준 가운데 영 점 오 퍼센트 파란불 켜내고 있습니다. 이 전구체는 양극재의 원료로 이 니켈과 코발트, 망간을 원료로 만드는데요. 이 포스코케미칼도 전구체 연산 규모를 올해 만 오천 톤에서 이천삼십 년 사십사만 톤으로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양극재와 함께 전구체 생산 능력을 추가해 수직 계열화를 구축하겠다는 목표인데요. 포스코케미칼 올해 하반기에 주가 힘이 대단했습니다. 지난주 고점을 기록한 후 살짝 내려와서 눈치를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래도 버텨주는 가운데 영 점 이 퍼센트 강보합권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그룹에서 이 전구체 생산을 담당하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올해 기준 연산 오만 톤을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만 톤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증설 투자에 필요한 자금은 아이피오로 확보하기로 했고 현재 주관사 선정을 마무리한 가운데 이르면 오는 이천이십삼 년 상장을 추진할 계획인데요. 계열사 에코프로비엠은 양극재 연산 규모를 올해 십이만 오천 톤에서 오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오십오만 톤으로 확대하겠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에코프로 다시 우상향으로 방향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강하게 올라주는 가운데 삼 퍼센트 가까운 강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구체 배터리 관련 종목 뉴스 알아봤습니다.
자, 좀 자세하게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구체는 지금 양극재 원료로 니켈이나 코발트, 망간을 원료로 만드는데 니켈이든 망간이든 코발트든 일단은 전구체화를 해서 리튬이랑 결합을 하면 하나의 또 양극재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 국내 기업들이 이렇게 발빠르게 나서는 이유가 저희가 전구체를 대부분 중국에서 받았는데 아이알에이 때문에 이제는 중국에서 못 받게 된 상황 속에서 지금 수익성을 따져보니까 전구체 내재화가 좀 필요하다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이게 진작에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가 뭐 에코프로 비엠이라든지 뭐 포스코 케미칼이라든지 엘엔에프라든지 이런 회사들이 양극재 산업에 진입을 할 때 같이 키웠어야 되는, 어떻게 보면 동시에 같이 키웠어야 됐으면 좀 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좀 아쉽습니다.
네. 음.
이게 무슨 어떤 기술력이 뭐 특출나게 있어야 돼가지고 이게 뭐 진입장벽이 높거나 이런 산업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중국이 워낙 잘하는 이유는 중국에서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것들이 잘 나으니, 나오니까 그거를 가지고 이제 중간 그 어떻게 보면 가공을 하는 게 전구체를 만드는 건데, 근데 일단은 뭐 미국하고 중국하고 지금 뭐 사이가 그래버리니 중국산을 당장 갖다가 쓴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우리나라 배터리 회사들이 미국에서 팔기도 애매해지고 이런 상황이라서 지금 뒤늦게나마 지금 발벗고 굉장히 이 전구체에 대한 개발 이거에 대해서 좀 뛰어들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그쵸. 네.
뭐 또 그 사이에서 우리가 충분히 관련된 이제 수혜주를 찾을 수 있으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이차 전지 배터리 관련된 섹터 내에서 새로운 투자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종목을 잘 한번 찾아보자 싶습니다.
음. 양극재 생산량이 늘어나면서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안정적인 전구체 수급이 지금 필요한 상황인데 수익성을 따지더라도 전구체 내재화가 시급한 상황이기는 합니다. 지금 여러 기업들이 앞다퉈서 전구체 내재화의 속도를 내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상황이?
네. 네, 그 기존 그동안에 보면은 뭐 엘지에너지 솔루션이 이제 고객 그 단일화로 이제 양극재, 양극재 기업이 이제 주목을 받게 되는데, 양극재 그에 대해서 어, 좀 많이 소외받았던 기업들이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value가 좀 소외받을 수 있는 기업도 있을 것 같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좀 다양하게 지금 뭐 양극재, 음극재, 뭐 기존에 그 계속해서 우리가 이제 신경을 쓰고 좀 성장을 해왔지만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 쪽에서 대부분을 기존에 좀 가져왔었고 중국 쪽의 포지션이 상당히 크다 보니까 좀 비상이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도 보면은 리튬 관련된 종목들의 흐름들이 또 급등이 나와주고 이런 양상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제가 보았을 때는 이 지금 그 미국과 중국 사이에 뭔가 좀 그 온화한 분위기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예, 관련된 어떤 뭐 니켈, 코발트, 망간이라든가 리튬이라든가 이런 어떤 소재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해서 시장에서 또 부각이 되고 관련주들의 움직임은 있을 것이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어, 좀 많이 주가가 오르긴 했는데 어, 관련된 종목들은 꾸준히 좀, 좀 살펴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전구체 내재화와 관련해서 과연 어떤 기업들을 봐야 될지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종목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종목으로 원과장님께서 오늘 어, 이엔드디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엔드디 최근에 또 많은 리포트가 나왔는데 전구체 사업을 좀 본격적으로 가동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구체 내재화에 좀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막상 이엔드디가 전구체를 만들긴 만들 겁니다.
네.
내년부터 본격 양산이 들어가는데 그 양산해가지고 우리나라 양극재 회사들한테 공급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유럽의 전 세계 일 위 양극재 회사가 있습니다. 유미코어라고 있는데 걸로 다 들어간다고 하네요.
네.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현 캐파의 다섯 배인 이만 오천 톤까지 전구체 capa를 늘릴 예정인데 그거 전부 다 유니코어가, 유미코어가 다 점찍었다.
어.
근데 뭐 어찌됐건 이앤드디 입장에서는 전구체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장악력을 갖게 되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회사가 우리나라에서 전구체를 만들어서 수출하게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나라 양극재 여타 다른 기업들도 결국은 이앤드디에 줄을 서게 될 것이다 라고 봤을 때 뭐 이앤드디와 어떤 합작법인 형태로서 이제 전구체를 만드는 회사를 만들 수도 있고 뭐 그런 형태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 이앤드디 같은 경우는 딴 거 하던 회사가 아니고요. 그 디젤차 보시는 분들 중에 그 디피에프 매연 배기가스 저감 장치라고 있습니다. 그거 들어가는 그 촉매 만들던 회사인데, 근데 우리가 지금 이런 전기차에 집중을 하고 있는 와중에 결국은 경유차나 이런 것들은 계속 이제 그 포션이 작아질 텐데, 시장이 작아질 텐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살아남고자 하기 위해서 이 매연 배기가스 저감 장치를 만들던 그 이제 촉매 기술을 그거를 이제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 전구체 제조 원천 기술을 어떻게 보면 확보를 했다. 그 전구체 제조 원천 기술 중에서도 이제 소립자, 좀 소립경 전구체라고 합니다. 좀 작게 만드는 전구체. 이게 굉장히 가격이 비싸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진입장벽도 어느 정도 높고, 좀 대립경 같은 경우에는 진입장벽이 넓, 그래도 좀 낮으나 소립경 같은 경우에 진입장벽이 높아가지고 이거는 이앤드디가 어떻게 보면은 좀 부각이 크게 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도부터 이 전구체 향 매출이 본격적으로 잡히게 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전구체 관련 대장주로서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조금 긴 호흡으로 관심 있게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전구체 생산 능력이 다섯 배로 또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투자 포인트를 짚어주셨고요. 곽 대표님의 종목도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 케미칼을 가지고 오셨는데 지금 가장 내재화에 힘쓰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아이알에이 때문에 이 탈중국에서 양극과 음극 모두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최근에 그래도 주가 흐름이 견조했습니다.
네, 그래도 value가 좀 높죠.
네.
사실은 좀 value가 좀 높긴 한데 투자 매력도는 여전하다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어.
에, 이제 탈중국 공급망의 가장 핵심적인 양극, 음극 제품 보유로 이에 대해서 수혜가 이어질 것으로, 동사에 대해서 이어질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또한 뭐 전구체 내재화, 그 실리콘 음극재 등을 통해서 장기적인 계획 또한 잘 갖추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더 뭐 내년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 중심의 성장이 올해에 이어서 이 포스코 케미칼은 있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매출과 영업이익 각각 보면은 뭐 육십육 퍼센트, 팔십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성장한다라는 또 뭐 또 시장에서 의견도 있습니다. 어쨌건, 어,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미 공장을 어, 선점한 기업으로 이천이십이 년 올해죠. 팔월부터 캐나다 공장 연간 삼만 톤 규모의 착공에 좀 들어갔고요. 그리고 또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또 관련되어서 이 좀 완공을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이 다소 좀 긍정적이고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 그죠? 어, 미국에서 육만 톤, 캐나다에서 삼만 톤 양극재 생산 능력을 확보할 계획이고요. 어, 캐나다에 있는 추가 부지를 또 활용을 해서 이 고객사 물량을 빠르게 에, 대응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이 포스코 케미칼의 향후 성장성에 대해서는 value가 조금 높긴 합니다만은 <laughs> 아, 그래도 좀 투자 매력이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 관련돼서 이제 보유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아, 그대로 보유하시면 되고요. 어, 만약에 그 보유를 했다가 뭐 좀 매수를 했는데 좀 빠졌어요. 그러면은 어, 또 추가 매수해주는 매수하는 또 기회를 또 잡으신다면은 저는 상당히 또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투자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포스코케미칼 굉장한 시세를 내줬었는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홀딩이겠지만 보유를 했는데 지금 좀 빠졌다라는 생각이 드시더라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계속해서 가져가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들어봤습니다.